안녕하세요.
Yuna Yui TV의
송유나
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건, 어떤 노래를 들려줄 건가요?
오늘은 아빠 힘내세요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오, 아빠 기분 좋아요. 자, 아빠 힘나게 불러주세요.
네.
시작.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무슨 걱정 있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아빠.
유희야, 유희야. 아빠 힘내세요. 유희가 있잖아요.
네.
유희 목소리가 큰지 엄마 목소리가 큰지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힘내세요.
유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세요. 아빠. 누구 갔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유나랑 유희랑 같이 한번 신나 노래 불러볼까요? 아빠 힘내세요 불러줄 수 있어요, 송유희? 네. 가운데로 들어가야 돼. 시작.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있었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무슨 걱정 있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아빠!
하트. <laughs> 안녕.
삼촌 이모 가실 거예요? 또 보고 싶다. 잘 가요.